자, 아이의 얼굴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저는 아주 통통하고 귀여운 얼굴을 그리기 위해서 이, 삼 세를 표준으로 잡을게요. 저는 이 에이포 용지 이 정도 칸에 들어갈 수 있도록 좌우로 삼 센티미터씩 총 육 센티미터의 선을 긋고 아래로 삼 센티미터. 이 비율은 우리 여성 일러스트레이션 그릴 때 얼굴 크게 표현해서 그렸던 거하고 똑같은 비율이에요. 자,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안목 중심점으로 해서 수직이 되는 선으로 보통 그리게 되죠. 그리고 좌우로 아래로 똑같은 크기의 박스를 그리고 이 안에 얼굴을 하나 그렸던 거 기억나시죠? 자, 아동도 표준 이 기초선은 똑같이 그립니다. 그리고 얼굴의 절반을, 어, 이 선의 절반을 기초선을 그어보고요. 이 안에 얼굴이 모두 들어갈 거예요. 우리 여성 일러스트레이션에서 얼굴은 폭이 좁았기 때문에, 어, 삼분의 일 지점되는 선에 얼굴 윤곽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번에 아동은 얼굴이 둥글기 때문에 전체의 이등분선 안에 얼굴을 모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얼굴이 납작하고 둥글게 그려진다는 뜻이 되겠죠. 자, 이 안에 머리 전체 두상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하고 볼살, 턱도 둥글게, 턱이 약간 있다 정도만 표현되도록 둥글게 표현을 해주세요. 그리고 귀의 위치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기초선 잡은 다음에, 어, 아이들의 특징은 이마가 아주 넓습니다. 나머지 눈, 코, 입이 얼굴을 한가운데 질러서 그 아래에 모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마가 엄청 넓은 거예요. 자, 중앙선을 한번 긋고 말씀드려 볼게요. 얼굴의 절반을, 길이에서 절반을 자른 다음에 이 안에 눈, 코, 입이 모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아이들은 눈의 간격이 넓어요. 이마도 넓고 눈의 간격도 넓, 넓은데 대신 얼굴 요소가 이 얼굴의 아랫부분에 한 곳에 몰려 있다라는 게 얼굴의 특징인 겁니다.
자, 여기서 눈, 코, 입을 그릴 때도, 어, 완전히 발달한 모습이 아닌 둥글둥글하게 그려주시면은 아이 얼굴이 더욱 유쾌하게 느낌이 표현이 될 거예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삼 세 어린이는 보통 양갈래로 따은 머리를 많이 하죠. 머리카락이 조금 길어나서 약간 따을 수 있는 정도의 길이가 자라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양갈래로 모양을 만들어 놓고요. 저는 이렇게 귀엽게 머리방울로 머리를 묶은 거를 표현을 했어요. 자, 눈, 코, 입을 그리겠습니다. 중간 지점 아래쪽에 눈썹이 들어가요. 어린이는 아직 눈썹이 많이 짙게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하게 그려주고요. 요 아래 코가 들어가는데 콧대도 발달되지 않은 상태니까 약간은 납작한 듯 둥글게 그려줍니다. 이 선에서 절반을 자르는 건 얼-, 어른과 똑같아요. 약간 둥글둥글한 느낌으로, 코는 약간은 납작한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눈을 그리는 거예요. 눈의 간격은 어른에 비해서 넓어집니다. 사랑스럽게 웃-, 살짝 웃고 있는 모습으로 그려볼게요. 그리고 눈동자가 전체 이제 어른의 비율에 비하면 눈동자가 훨씬 크게 보여요. 얼굴은 실제로는 작죠. 작지만 비율상 사 등신이다 오 등신이다 얘기를 하는 거지 실제 아기 얼굴은 어른에 비하면 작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눈동자가, 눈동자의 크기가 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눈썹이 살짝 밖으로 나와 있어서 더 사랑스럽게 그려볼게요. 그리고 웃는 얼굴. 좀 사랑스러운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살짝만 수정해 볼게요. 눈꼬리가 우리 여성 일러스트레이션에서는 더 도도한 이미지를 넣기 위해서 눈꼬리를 올려서 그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아동 일러스트레이션에서는 사랑스럽고 귀여운 표현, 귀엽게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윤곽을 살짝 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은 잔머리도 많죠. 잔머리도 살짝 표현해주고 이렇게 해서 목선까지 해서 마무리를 할 텐데요. 목선은 눈동자의 끝점을 이렇게 연결해서 내려오시면 가장 적절한 비율의 목의 굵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이, 삼, 이제 이, 삼 세의 나이를 기준으로 그렸기 때문에 목이 아주 짧아요. 아주 통통한 귀여운 깜찍한 어린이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얼굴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세부적으로 손 그리는 거 들어가 볼게요.